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방송에서 임영웅님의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안에는 각자의 사연이 있었는데요. 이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트롯 신동이라고 불리는 안율 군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나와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을 했는데요. 안율 군은 예전부터 유명했습니다. 각 방송사에서 어린 나이에 노래를 잘했기 때문에 얼굴을 많이 비췄는데요. 그러다가 티비조선의 국민 가수에 출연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탈락을 하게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아쉬운 마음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웅이 형처럼 되고 싶어요. 영웅이 형 존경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웅님이 지금 안율 군에게는 이제 꿈의 대상인 거죠. 실제로 이제 안율 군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임영웅의 노래 커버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하늘 도망가 등등. 편집도 보면은 중간중간에 임영웅님 사진이 계속 바뀌면서 나오거든요. 좀 공을 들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안율 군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을 해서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을 한 거죠. 이날은요, 신통, 방통, 신동 모여라라는 주제였어요. 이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좀 나와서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는데요. 안율 군, 임서원 양, 또 그 이외에도 이제 국민가수에 나왔던 출연진까지 좀 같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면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연출이 됐는데요. 안율 군이 별나사를 굉장히 잘 불러요. 또 이제 개인적으로 임영웅님을 좋아하고 닮고 싶은 형이라고 표현을 한 만큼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음악적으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자신의 기량을 살려서 좀 멋지게 불렀습니다. 안율 군이 노래를 잘 부른 이후에 아나운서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잘 부르네요. 나중에는 임영웅 씨를 넘어서는 가수가 될 것 같아요 라면서 좀 얘기를 해줍니다. 어린 친구가 이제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대견해서 하는 말이죠. 임영웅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요, 어려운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만드신 설운도님도 방송에서 불렀는데 어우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임영웅님은 별나사를 너무나도 편안하게 불러요. 기본적으로 노래를 잘하고 타고난 것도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끊임없이 이제 연습과 노력을 하기 때문에 좀 이러한 이제 음색이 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임영웅님이 호흡과 발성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죠. 노래에 있어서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임영웅님은 이 기본을 항상 갈고 닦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에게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같은 경우는 정말 남다른 의미가 있죠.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을 통해서 이제 무명 가수였던 임영웅님이 많은 분들에게 이름을 알렸고, 또 이제 어머니와 할머니도 나와서 이제 임영웅님 도전을 할 때마다 응원을 해줬죠. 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피디와 임영웅님은 남다른 인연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고 김철민님의 부고 소식에 임영웅님도 갔었고, 이제 거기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이제 이윤희 피디님도 같이 빈소를 지켰죠. 이렇게 미기쇼라는 유튜브 프로그램에서도 두 분이서 만나는 장면도 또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죠. 임영웅님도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아침 방송에서 이렇게 무명 가수분들도 임영웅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부르고, 또 이렇게 어린 안율 군도 임영웅님 노래를 부르고, 또 트롯 신동이라던가 또 그냥 일반인 분들도 임영웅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부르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의 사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사랑함을 전달을 하기 위해서 임영웅님 노래를 선곡을 해서 좀 부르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음악적인 힘인데, 임영웅님 노래에 담긴 가사의 뜻과 또 그것을 표현하는 임영웅님의 감정의 선이 자신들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마음에 딱 부합이 되는 거죠. 앞으로도 임영웅님의 노래가 아침마당에서 많이 울려 퍼질 것 같습니다. 노래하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말로 못다한 얘기를 노래로서 전할 수 있으니까요. 임영웅님은 지금도 많은 팬분들 또 많은 분들에게 노래로서 많은 것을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음, 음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수 엠비씨의 임영웅님의 이제나 믿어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 프로그램에 등장을 했는데요. 이 트로트 클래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여수 이제 엠비씨에서 만든 방송이에요. 자세히 보면요, 트로트 대세 남녀 가수들이 정예 멤버가 돼서 직접 진행을 하는 트로트 라이브 쇼입니다. 공중파 방송과 유튜브 라이브 쇼의 크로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는 트로트 클래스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합니다라는 이제 타이틀로 방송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뭐 토크도 하고요, 이렇게 버스킹도 하고요, 다양하게 좀 시도를 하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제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축가로 쓰인 거예요. 자세히 보면 가고빠 이제 나만 믿어요. 결혼식장이에요. 이제 신랑 신부가 자 이렇게 엄숙하게 있고요. 결혼식장에 축가를 이제 부릅니다. 가고빠라는 분인데 이제 이분이 딱 시작을 합니다. 자막으로는 이제 나만 믿어요. 원곡 임영웅 노래 가고빠 이렇게 나오고요. 이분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자 주변에 계신 모든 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좀 응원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이분이 딱 한 소절 부르고 이런 말을 해요. 아, 진짜 힘드네. 그래요. 그러자 이제 같이 나온 여자분이 힘들다니까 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남이 또 이제 쉽지 않은 노래라는 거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좀 이렇게 임영웅의 노래를 좀 축가로 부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썸네일로는 리얼 축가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나 믿어요 하고 좀 나와 있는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축가로 임영웅님 노래가 좀 많이 불리우는 걸 좀 알 수 있죠. 실제로 이제 임영웅님이 부산에 있는 이제 후임이 결혼을 할 때도 찾아가서 노래를 불렀고요. 케이비에스 단독쇼가 끝난 이후에도 어썸블라 대학교 때 이제 친구분의 결혼식에 참석을 해서 멋지게 축가를 불렀습니다. 임영웅님뿐만 아니라 일반인 분들도 축가로 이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러요. 유튜브를 보면은 보이시죠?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랑이 신부에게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고백과 청혼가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노래가 좋은 것도 있고요. 또 그 노래를 임영웅님이 감정을 실어 잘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또 축가뿐 아니라 이남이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의미로도 쓰여요. 실제로 뭐 아침마당에서도 그랬고요. 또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박해미님이 아들과 함께 불렀습니다. 이제 아들이 엄마에게 전하는 마음을 담아서 불렀어요. 박해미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아들 덕에 버티고 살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좀 배우로서 뭐 뮤지컬 스타로서 되게 잘 나갔고 풍족했는데 이제 한순간에 집 다 팔고 정말 작은 이제 집으로 좀 옮기면서 뭐 초심으로 돌아가서 아들과 함께 좀 이렇게 생활을 하는 거 좀 알 수 있는데요. 그 과정을 이제 아들이 봐왔기 때문에 엄마의 마음을 위로를 해주고 엄마 이제 나만 믿어요 라는 마음을 담아서 방송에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수 엠비씨에서 축가로 좀 노래가 불린 걸 알 수 있죠. 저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도 임영웅의 별나사가 울려 퍼졌고요. 이렇게 각 방송사들에서 앞다투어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좀 초이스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연예인들, 일반인들 모두 좀 임영웅님의 노래를 사랑을 하고 많이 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스타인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